그래서 17절을 보면 네 끝에 소망이 있으므로 네 자녀들이 자기들의 지경으로 다시 올 것이니라. 그래서 이 라헬의 끝은 야곱종의 끝을 아울러 설명하고 있는 것입니다. 예레미야 25장 11절을 보겠습니다. 예레미야 25장 11절. 예레미야 25장 11절. 그래요. 이 온 땅이 폐허가 되고 놀랄 일이 될 것이며 이 민족들은 70년 동안 바벨론 왕을 섬기리라. 12절. 주께서 말씀하시니라. 70년이 끝나면 내가 바벨론 왕과 그 민족과 갈대아 사람들의 땅을 그들의 불법으로 말미암아 벌하여 그것을 영원히 영원한 폐허가 되게 하되. 그래서 여기도 70년이 끝나면 이제 이스라엘이 돌아오고 이스라엘은 바벨론에 포로되어서 70년 동안 바벨론 왕을 섬긴다, 이런 말이 있습니다. 이사야 23장 15절을 보겠습니다. 이사야 23장 15절. 이사야 23장 15절. 그날에 두로가 한 왕의 나수에 따라 70년 동안 잊혀질 것이요 70년이 끝난 뒤에 두로는 창녀같이 노래하리라. 70년 동안 잊혀질 것이요 70년이 끝난 뒤에 두로는 창녀같이 노래하라. 한 왕이 나수에 따라. 옛날에는 이제 그 사람들의 평균 연수가 아주 짧았죠. 30년, 길게 잡아야 40년. 이렇게 사람들이 연수가 짧았습니다. 옛날에는 그 질병과 영양 부족으로 인해서 사람들이 연수가 짧았습니다. 왕이 70년을 사는 것입니다. 그래서 그날에 두로가 한 왕의 나수에 따라 70년 동안 잊혀질 것이요. 그리고 이 한 왕은 또 그 종말의 야곱종 70년 만에 7년, 70년 만에 광야 생활을 청산하고 일곱 영을 받고 영광을 나타내는, 하나님의 영광을 나타내는 또 야곱종을 은연히 여서 말하고 있습니다. 70년이 끝난 뒤에 두로는 창녀같이 노래하리라. 70년 동안 잊혀졌다가 70년이 끝나면 두로는 창녀같이 노래하리라. 10년 전에도 창녀같이 노래하더니 70년이 마치니까 다시 창녀같이 다시 노래한다는 겁니다. 16절. 잊혀졌던 창녀여, 너는 하프를 가지고 도시를 돌아다니며 달콤한 곡조로 많은 노래를 불러서 너를 다시 기억하게 할지니라. 70년이 끝난 뒤에 주께서 두로를 돌아보시리니 두로가 자기 몸값을 받는 일로 되돌아와 지면에 있는 세상의 모든 왕국과 음행을 행할 것이며 그녀의 상품과 몸값은 주께 거룩한 것이 되어 그것을 간직하거나 쌓아두지 아니하리니 이는 그녀의 상품이 주 앞에 거하는 자들이 충분히 먹을 것이 되고 오래 입을 옷이 될 것임이라.
두로는 이제 에스겔 26장, 27장, 28장을 보면은 하나님의 자리에 하는 이제 그 사탄으로 나오는데, 사탄은 이제 그 이사야 14장 12절에 너 아침의 아들 루시퍼여 어찌 그리 땅에서 떨어졌으며 너 열국을 엎은 자여 어찌 그리 땅에 찍혔는고 그러죠. 그래서 이 두로는 가톨릭으로 나옵니다. 가톨릭이 70년 전에도 기억 인생들의 뇌리에 기억할 만한 하나님 일을 하더니 70년이 마치니까 다시 이 열국과 음행을 저지르면서 창녀짓을 하고, 그래서 다시 창녀짓을 한다. 인생들의 뇌리에 기억 날 일을 또 하고 있다. 가톨릭을 우리가 생각할 때 무엇을 기억할 수 있습니까? 무엇을 생각할 수 있습니까? 가톨릭은 보편적인 교회라. 그래서 예수님 가신 이후 교부시대가 시작되면서 점점 점점 이제 하나님의 교회는 보편교회로 되고 공교회로 되고, 보편교회는 공교회를 말하는데 관제교회, 나라에서 주관하는 교회. AD 313년 로마 황제 콘스탄티누스가 기독교 공인하고 모든 사람이 기독교를 믿어도 좋다. 기독교 공인하고, 그 다음에 이제 398년경 기독교만 믿어라. 로마 제국 내 모든 신민은 기독교만 믿어라. 이렇게 되죠. 그런 이후로 기독교에는 우리가 기독교 가톨릭을 생각할 때 가톨릭을 특별히 중세 가톨릭이 중세에 수많은 이제 순교자를 내고 종교 암흑을 열고 성경을 소지만 하고 있어도 체포해서 종교재판에 회부해서 화형시키고 이런 수많은 예수 믿는 신자들을 잡아 죽이고 그리고 오랫동안 천년 종교 암흑시대를 열었던 것입니다. 기독교를 박해한 것 외에 특별히 기억할 것이 없는데 우리가 가톨릭을 생각할 때 특별히 기억할 것은 루터의 종교개혁이 있는 것입니다. 루터의 종교개혁 1517년이죠. 1517년에 루터의 종교개혁이 70년 만에 다시금 그 잊혀졌던 가톨릭을 다시금 생각하게 하는 그런 일이 있다. 우리가 이렇게 생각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이 세상 정권과 연합해서 하나님의 교회를 탄압하던 그런 가톨릭이 70년이 마치니까 다시금 세상 정권과 연합해갖고 모든 사람, 예수 믿는 사람을 공산당에다 갖다 바치고 영권을 묶어서 공산당에 갖다 바치고 떡을 주는 자가 하나님이다, 이런 비진리를 전하는 그런 창녀가 되는 것입니다. 이 창녀는 신앙의 절개를 떠난, 신앙의 절개를 저버린 그런 비진리를 전하는 여자. 그래서 창녀, 음녀의 목구멍은 깊은 구덩이라 그러죠. 음녀가 전하는 말은 지옥 가는 말을 하고 있다 이 말입니다. 70년이 끝난 뒤에 주께서 두로를 돌아보시리니 두로가 자기 몸값을 받는 일로 되돌아와. 그래서 몸값, 그 싹쓸 받고 교회를 공산당 붉은 짐승한테 팔아버린다 이제 이 말입니다. 자기 몸값을 받는 일로 되돌아와 재미있는 세상의 모든 왕국과 음행을 행할 것이며, 그래서 모든 나라들을 기독교 각 교파를 다 영권을 포로로 잡아갖고 공산당 정부에 갖다 바치는 것입니다. 18절을 보면은 그녀의 상품과 몸값은 주께 거룩한 것이 되어 그것을 간직하거나 쌓아두지 아니하리니 이는 그녀의 상품이 주 앞에 거하는 자들이, 주 앞에 거하는 자, 시선 사천이죠. 시선 사천들이 충분히 먹을 것이 되고, 이것은 이 떡은 생명의 떡을 말하는 것입니다. 생명의 말씀을 말하는 것입니다. 충분히 먹을 것이 되고 오래 입을 옷이 될 것이라. 떡과 옷이 나왔습니다. 떡은 말씀을 말하고 옷은 또한 말씀을 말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제 야곱도 창세기 27장에 보면은 야곱도 형 에서의 붉은 옷을 훔쳐 입고 아버지 이삭 앞에 나가서 복을 달라고 머리를 숙이는 것입니다. 예레미야 31장 16절을 보겠습니다. 예레미야 31장 16절. 예레미야 31장 16절. 예, 예레미야 31장 16절 이것은 했습니다. 이제 71에 대해서 한번 알아보겠습니다. 다니엘서 9장 25절. 다니엘서 9장 25절. 그러므로 너는 알고 깨달을지니라. 예루살렘을 회복하고 건축하라는 명령에 나가는 때로부터 통치자 메시아에 이르기까지 7이레와 62이레가 있을 것이요. 67이레, 7이레는 이레가 7번이다 이 말입니다. 7이레는 49일.
77, 49, 49 일고 49년을 말하죠. 하루가 1년이므로 49년을 말하죠. 7이레와 62이레가 있을 것이요. 62이레, 62이레는 이레가 62번 있다. 이 말입니다. 그래서 7이레와 62이레는 다 더하면은 69이레가 되는 것입니다. 69이레, 71회, 77, 49, 490년에서 한 이레 부족한 482년. 71회는 77, 49, 490년이죠. 490년. 그래서 무엇을 알고 깨달아야 됩니까? 무엇을 알고 깨달아야 됩니까? 다니엘서 9장 2절 처음에 올라가면은 처음에 다니엘서 9장 2절을 다시 읽어보겠습니다. 1절 메대 사람들의 씨에 속한 아하수에로의 아들 다리오가 갈대아 사람들의 영토의 왕으로 세워진 첫해 곧 그의 통치 제1년에 나 다니엘이 여러 책을 통하여 주의 말씀이 선지자 예레미야가 임하사 알려주신 그 해석을 깨달았나니 곧 예루살렘이 황폐한 가운데 그분께서 70년을 채우시리라 하신 것이니라. 70년 동안 예루살렘이 황폐한 가운데 놓여있다가 70년 만에 황폐함이 마친다. 이것을 너는 깨달아라. 70년은 71회를 말하는 것이다. 이 사실을 깨달아라 이 말입니다. 70년은 71회를 말하는 것이다. 그러면은 다니엘서 9장 25절을 한번 해석해 보겠습니다. 그러므로 너는 알고 깨달을지니라. 예루살렘을 회복하고 건축하려는 명령이 나가는 때로부터, 예루살렘을 회복하고 건축하려는 명령은 고레스령이죠. 고레스령. 고레스령 페르시아 초대왕 고레스령은 BC 538년입니다. BC 538년에 고레스령이 나갔습니다. 예루살렘을 회복하고 건축하려는 명령이 나가는 때로부터 통치자 메시아에 이르기까지. 메시아는 이제 BC 0년이죠. 0년. 여기까지 7일와 62일가, 7일와 62일은 69일입니다. 69일에는 70, 49, 490년에서 7년을 빼면은 483년, 483년. 그러면은 538년에 고레스령이 나갔습니다. 예루살렘 중건하라는 고레스령이 나갔습니다. 483년 만에 메시아가 온다고 그렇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538년 빼기 483년은 55년. 55년에 그 차이가 있는 것입니다. 고레스왕이 BC 538년에 나가고 69일에 만에 메시아가 온다고 되어 있는데 실제로는 55년의 차이가 있는 것입니다. 일곱 이레와 62 이레가 있을 것이요 이 곤란 때에 거리와 성벽이 다시 건축될 것이며, 거리, 내가 길이요 그러죠. 예수님이 요한복음 14장 6절에 내가 길이요 진리요 생명이라 그러죠. 천국 가는 길을 말합니다. 예수님과 교회가 나온다 이 말이죠. 성벽이 다시 건축될 것이며, 성벽, 나는 성벽이요 그러죠. 아가서 8장 10절 나는 성벽이요. 예수님의 교회가 나온다. 거리와 성벽은 하나님의 교회를 말합니다. 예수님의 교회를 말합니다. 다시 건축될 것이며, 근데 실제로는 55년을 더 기다려야 되는 것입니다. 26절 62일 후에 메시아가 끊어질 것이나 62일에는 69일에죠. 일곱 이레가 선행했으므로 일곱 이레 더하기 62일에는 69일에가 되는 것입니다. 69일에 후에 메시아가 끊어질 것이나, 이 말은 이제 69일에 후에 480, 그러니까 캐톨릭을 우리가 생각할 때 루터의 종교개혁은 1517년인데 이것을 영적으로 해석해야 되는 것입니다. 육적으로는 이런 역사적 사건이 일어났고 이것을 영적으로 해석할 때에 그 카톨릭의 교회 박멸, 카톨릭의 교회 박멸로부터 이제 그 예루살렘을 회복하고 교회를 다시 중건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루터 종교개혁이 1517년에 나왔던 것입니다. 그래서 이것을 영적으로 해석하면은 그 루터 종교개혁서부터 490년을 우리가 계산해야 되는 것입니다. 62일 후에 메시아가 끊어질 것이나, 그래서 이제 이 메시아가 끊어진다는 것은 하나님의 교회가 없어진다 이런 그런 뜻인데 자기를 위한 것은 아니니라. 장차 올 통치자의 백성이 그 도시와 그 성소를 파괴하려니와. 그래서 이제 하나님의 교회가 그 적그리스도에 의해서 박멸되죠. 하나님의 교회가 그 끝에는 홍수가 있을 것이며 또 그 전쟁이 끝날 때까지 황폐하게 하는 것이 작정되었느니라. 이 홍수의 짝구절을 한번 찾아보고 이제 계속 설명을 이어가겠습니다. 이집트가 홍수같이 일어난다 그러죠. 예레미야 46장 8절을 보겠습니다. 예레미야 46장 8절.
예레미야 46장 8절 이집트는 홍수같이 일어나고 그 물들은 강물같이 움직이는도다. 그래서 이 이집트는 처녀 이집트인데 이 홍수는 바다 파도라고도 하고 강, 하나님의 교회 때는 강이라고 우리가 이렇게 이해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처녀, 강, 병마 이것이 다 같은 것입니다. 하나님의 교회를 말하는 것입니다. 그 다음에 예레미야 51장 42절을 보면은 예레미야 51장 42절을 보면은 바다가 올라와 바벨론 위로 임하니 그대가 바다의 많은 파도에 덮였도다. 바벨론은 이제 가톨릭 교회인데 바다는 혼란 세상이죠. 이 바다 짝구절을 찾아보면은 홍해바다인 것을 알 수 있습니다. 무술론의 그 붉은 공산당이 다스리는 홍해바다, 붉은 바다, 무술론 세상, 공산당 단일 세계정부를 여기서 말하고 있습니다. 공산당에게 처녀 바빌론 가톨릭 교회가 잡아먹힌다 이 말이죠. 27절 그가 많은 사람과 더불어 한 이레 동안의 언약을 굳게 하겠고, 그래서 이제 그 드디어 한 이레가 나오는 것입니다. 아직까지는 69이레가 설명이 되었고 한 이레가 남았는데 여기 드디어 27절에 한 이레가 나옵니다. 그가 많은 사람은 많은 교회죠. 많은 교회와 더불어 한 이레 동안의 언약을 굳게 하겠고, 그래서 한 이레를 기간으로 하는 종교 규약, 종교 조약이 나오는 것입니다. 한 이레 동안을 기간으로 하는 종교 조약이 나오는 것입니다. 그 많은 사람들과 더불어 한 이레 동안의 언약을 굳게 정하겠고, 그 이레의 한중간에, 그 이레의 한중간, 그러니까는 한 이레는 7년입니다. 7년을 반으로 자르면은 이제 3년 반, 3년 반으로 나뉘죠. 먼저 오는 3년 반을 전 3년 반이라고 하고, 나중에 오는 3년 반을 후 3년 반이라 하는 것입니다. 한 이레 중간에, 그러니까 전 3년 반은 벌써 지나갔어요. 전 3년 반은 벌써 지나갔습니다. 한 이레 중간에 희생물과 봉헌물을 그치게 할 것이며, 더 이상 희생제사를 드릴 수가 없습니다. 교회 문을 다 닫아야 되고, 예수 믿는 사람들은 다 체포돼서 이제 그 재판받아서 다 감옥에 가든지 죽임을 당하든지 사형을 받아야 되는 것입니다.
또 가장한 것으로 뒤덮기 위하여 그것을 황폐하게 하되 완전히 끝날 때까지 그리할 것이며 작정된 것이 그 황폐한 곳에 쏟아지리라. 이 작정된 것은 이제 그 세계 인류 전멸이죠. 일곱 대접 심판으로 인한 인종 청소를 하나님께서 여기서 설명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3년 반 동안 공산당 정부가 세계를 통치하고 3년 반이 마치면 하나님이 일곱 대접 심판으로 인류를 청소하고 예수님이 시성사청과 강림해서 입술 권세로 다 나머지 사람들 다 깨끗이 멸절시키고 깨끗한 세상을 만든 다음에 보처에서 보호받고 있던 예배처에서 보호받고 있던 수많은 사람들이 나와서 새 시대에서 안식의 기업을 누리는 것입니다. 그래서 70년이 마치면은 다시 말해서 490년이 마쳤는데도 이제 아직 종말이 오지 않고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마틴 루터의 종교개혁은 1517년이죠. 여기에 이제 그 71을 더하면은 490년인데 이제 한 일에는 종말이 오니까 한 일회를 빼고 483년을 한번 더 보겠습니다. 483년 더하면은 0, 0, 0, 2000년. 2000년이면은 이제 예루살렘이 회복이 돼야 되는 것입니다. 2000년이면은 예루살렘이 회복이 돼야 되는데 이제 문자적으로는 그렇게 되는데 아직 이루어지지 않고 있습니다. 스가랴 1장 12절을 보겠습니다. 스가랴 1장 12절. <clears throat> 스가랴 1장 12절을 보겠습니다. 이에 주의 천사가 대답하여 이르되 오 만군의 주여, 주께서 예루살렘과 유다의 도시들을 언제까지 긍휼히 여기지 아니하시려나이까? 주께서 그들에게 분노하신 지 이렇게 70년이 되었나이다 하매, 아니 하나님, 70년이 마치면은 예루살렘이 회복된다고 말씀하지 않으셨습니까? 70년은 490년을 말하고 그 처음 기억부터 두로에 대한 첫 번째 기억은 카톨릭에 대한 첫 번째 기억이니까 1517년 루터 종교개혁이고, 이제 두 번째 기억은 야곱정의 카톨릭의 영권 포로에 대한 해방이니까 그것이 490년 한 일을 빼면은 483년, 483년 만에 예루살렘 황폐함이 회복된다고 했는데 70년이 지나도록 71회가 되도록 490년이 지나도록 예루살렘은 회복은 되지 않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그 70년은 71회를 말하므로 490년이죠. 그래서 483년 대신에 490년을 더한다 하더라도 2007년에는 예루살렘이 회복이 되어야 되는 것입니다. 그런데 회복이 되지 않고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 천사가 따지고 있는 것입니다. 하나님한테. 아, 하나님, 70년이 되면은 예루살렘이 회복된다면서요. 왜 70년이 지났는데 예루살렘이 회복이 안 되고 있는 것입니까? 천사가 지금 따지고 있는 것입니다. 13절. 주께서 나와 말하던 천사에게 좋은 말씀과 위로하는 말씀으로 대답하시더라. 좋은 말씀과 위로하는 말씀으로. 아니, 하나님 70년, 490년 지나면은 예루살렘이 회복되어야 되는 거 아닙니까? 왜 말씀해놓고 이루시지 않는 것입니까? 따지니까 하나님이 좋은 말씀과 위로하는 말씀으로 조금 더 기다려보라. 조금 더 기다려보라. 하나님의 한 말씀은 반드시 응한다. 그러면서 좋은 말씀과 위로하는 말씀으로 이렇게 위로해 주시는 것입니다. 마태복음 24장 22절을 보겠습니다. 마태복음 24장 22절. 마태복음 24장 22절. 주께서 그날들을 짧게 하지 아니하시면 어떤 육체도 구원을 얻지 못할 것이로되 택하신 자들을 위하여 그날들을 짧게 하시리라. 하나님의 정한 그 연수에 따라서 하나님의 예언이 이루어지고 역사가 진행이 되는 것입니다. 그런데 그 정한 시간대로 다 하다가는 어떤 육체도 구원을 받지 못한다. 그래서 택한 자들 위해서 그 날들을 짧게 자른다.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스가랴 1장 12절에는 70년이 찼어도 조금 더 기다려보라. 그런 말이 있고, 또 마태복음 24장 22절에는 택한 자들을 위해서 그 날들을 감한다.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그 날과 때는 아무도 모른다. 하나님 아버지밖에 아무도 모른다. 이렇게 되었습니다. 다음 시간에 계속하겠습니다.